오늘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이십육 절 말씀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이에 바라바는 저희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이에 총독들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단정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그에게로 모이고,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 제목은 예수님이 왜 삼일간 무덤 속으로 도망하셨는가입니다. 목사님 나오셔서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오늘 본문 말씀 보면 바나바는 저희에게 놓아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그랬습니다. 참 이것만 보면은 아, 전능하신 예수님께서 이렇게 당할 수밖에 없나. 그냥 능력이 있으면 빠져나갈 수도 있는데, 근데 이 예루살렘에서 지금 일어나는 일이지 않습니까? 십자가는 예루살렘 밖에 골고다에서 이제 달리셨는데 성경은 전부 예수님을 증거했다 그랬죠. 그러니까 아사셀 양이라고 있어요. 안수하고 나서 아사셀 양은 광야로 쫓아버립니다. 그래서 그 예언 말씀대로 예수님이 예루살렘 안에서 죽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밖으로, 왜? 하나님 말씀이니까 예언을 해놨으니까 그 말씀이 이루어져야지 하나님 말씀을 믿을 거 아닙니까? 그 안, 안 이루어지면 믿겠습니까? 그런데 어쨌든 예수님이 바나바를 택하고, 그러니까 바나바는 누구냐면은, 이 바라바는 누구냐면은 그 민란을 일으켜가지고 사람을 많이 죽인 살인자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는 이 사람을 택하고 오히려 이 사람보다 더 예수님을 당시 종교자 지도자들은 악하게 봤다는 거죠. 자기네가 봤을 때. 그래서 죄를 씌워가지고 아사셀 양처럼 밖에서 했는데, 그런데 고린도전서 이 장 우리 육 절 한번 찾아볼까요? 그러니까 이 성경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의 오묘한 지혜가 드러나는데 보면 볼수록 감탄할 수밖에 없어요. 육 절부터 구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 중에서 지혜를 말하노니 이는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이 세상에 없어질 왕의 지혜도 아니요 오직 비밀한 가운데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이니 감췄던 것인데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그러나 자들 중에서 이는 세상의 지, 이 세상에 없어진 오직 비밀한 가운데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이니 꼭 감추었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하신 것이라. 이 지혜는 이 세대가 아니니
하나도 알지 못하나니
아니했으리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한.
예비하신 모든 것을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지 못하였다가 하니라.
보세요. 칠 절에 보게 되면요. 오직 비밀한 가운데, 그러니까 이 비밀한 가운데 이자가 있는데 밑에 보면요. 하나님의 지혜를 비, 지혜를 비밀한 것으로. 그러니까 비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이니 곧 감추었던 것인데 예수님 나오기 전에 감춰져 있었죠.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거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정하신 거라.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죄가 사해지고 우리 이 쓰잘데기 없는 인간, 하루살이보다 못한 인간이 변화체로 될 수 있는 길을 뚫어놨지 않습니까? 그 증거로 휘장이 찢어졌잖아요, 십자가. 자, 팔 절에 보면요. 이 세대에 관하니 하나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몰랐어요. 죽이면 끝나는 줄 알았는데 부활을 할 줄 어떻게 알았습니까? 뱀은 우리를 사망 가운데 넣어놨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상으로 우리를 갖다 사망에서 끄집어내가지고 부활의 반열에 올려놨거든요. 죽임으로 인해서. 지금 오늘 본문이 그 말씀이에요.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치라고. 근데 이게 만세전에, 창세전에 하나님이 계획을 했던 거라니까 상상이 됩니까? 창세전에. 아, 얘네들이 이럴 것이다. 그러니까 두 개를 갖다 복선을 깔아놓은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혜가 엄청나죠. 그러니까 알았더라면 안 죽였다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지혜예요. 이게 창세전에. 자, 오늘 본문은 주후 이십구 년 십자가에서 달려서 돌아가시는 직전의 모습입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에 보게 되면요. 저가 또한 영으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전파하시니라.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 예비할 동안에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무덤 속에 삼 일 계셨습니다. 근데 그 삼 일 동안 그냥 거기 계시는 게 아니라, 아니 예수님이 생명인데 어떻게 죽을 수가 있어요? 죽질 못해요. 공기를 잡을 수가 있나요? 근데 공기는 있잖아요. 똑같아요. 생명인데 어떻게 예수님이 죽습니까? 그러니까 무덤 속에 삼 일 동안 계시면서 어디로 갔냐면은 노아 시대 때 죽은 영들한테 전도하러 갔다 그랬어요. 지금 베드로전서 삼 장 십구 절이 그거거든요. 노아 시대 때 죽은 영들이 언제입니까? 노아 육백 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주전 이천사백오십팔 년도로 거슬러 올라간 거예요. 과거로 거슬러 올라갔습니다. 근데 가능할까요? 요즘 타임머신 얘기가 나오는데 이론적으로 나오지 진짜 기계는 없잖아요. 근데 과거로 가신 거예요. 순간적으로. 그러면 영이 갔나? 어? 영이 왔다 갔다 하셨나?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시간에 제한이 없으신 분이세요. 예수님이.
그리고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에 보게 되면요, 제자들이 집안에 있을 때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이 문이 다 닫혔습니다. 창문도 꼭꼭 잠갔어요. 아니, 나라의 역적의 제자들인데 눈에 띄면은 그거 잡아다가 족치지 않겠습니까? 사형 안 시키겠어요? 겁나죠? 문 다 때려 잠그죠. 꽁꽁 다 잠글 거 아닙니까? 창문하고. 그리고 숨소리나 냈겠어요? 안 냈어요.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니, 다 문 닫혔는데 어떻게 들어왔습니까? 근데 들어왔다고 얘기하잖아요. 변화체. 근데 사람이 이 영이라면요, 통과할 수 있어요. 영이라면 사람이 이 벽이면 이렇게 다 통과하고 왔다 갔다 할 수 있지만 육이지 않습니까? 그 예수님은 그럼 영이었습니까? 아니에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구 절에 보게 되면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야, 혹시 영 아니야? 영 아니야? 그러니까 예수님이, 야야, 그거 아니다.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아. 그리고 나를 만져봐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육까지 같이 변화된 겁니다. 신령하게. 근데 그 육이 시간 공간에 제한이 없어요. 그게 신령한 변화체입니다. 우리 막연하게 변화 변화 하니까 개념, 개념 못 잡고 변화 변화 하시는데 그럼 믿음 안 생기죠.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과거로 어떻게 가나요? 타임머신도 없는데. 그리고 문 다 닫았는데 어떻게 들어와요? 근데 영이 아니래요. 그 예수님이 또 뭐라 그랬나요? 그 제자들이 믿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 절에서 사십삼 절 한번 찾아볼까요? 그러니까 사람이 참 믿지 못합니다. 봐도 믿지 못해요. 야, 이거 손자국 봤잖아. 너 내 십자가 못 박힐 때 이거 다 찢어지는 거 봤잖냐? 옆구리에 창자리도 봤잖아. 근데 머리에 썼던 가시면류관 자국도 있잖냐? 근데 못 믿어요. 야, 그러면은 만져봐라. 영은 살과 뼈가 없는데 나는 있다. 뼈가 있답니다. 근데 어떻게 통과해서 들어와요? <laughs> 과거를 어떻게 가고? 타임머신인가요? 자, 이십사 장 사십 절에서 사십삼 절 읽어보겠습니다. 사십 절 시작.
이 말씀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저희가 너무 기쁨으로 도리어 믿지 못하고 비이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이에 구운 생선 한 조각을 주시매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드셨어요? 안 드셨어요? 드셨잖아요. 그러니까 영이 먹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신령한 변화체예요. 이렇게 변화시켜준다는 겁니다. 이 신령한 변화체가 그러면은 우주복, 우주복 없이 나갈 수 있잖아요. 우주에. 그렇지 않습니까? 아담을 어디서 창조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성경의 차원이 아니라 성경에서 알려주는 범위를 넘는 그 세계가 성경에 있거든요. 성경에 있어요. 근거가 있으니까. 제가 요즘 성경 공부하면서 창세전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창세전. 아담 타락하기 전에 루시퍼가 먼저 타락했다고 그래서 악의 세력이 아담이 창조전에 있었다. 그 얘기를 하잖아요.
아, 그 저기 <laughs> 제 유튜브 올려놨으니까 보세요. 그걸 봐야지만 앞으로 계속 이 말씀할 때 이해가 되지. 저는 그 계속 앞으로 갈 겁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쫓아오든 못 쫓아오든 전 상관 안 해요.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그냥 갈 겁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을 깨달으면은 저는 그냥 그게 만족이에요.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 쫓아올 거고, 그냥 무관히 여기는 사람은 그렇게 할 거고, 지금은 이제 기다렸다 갈 때가 아니에요. 저는 계속 나갑니다. 궁금하시면 찾아보시고, 궁금하지 않으시면 그냥 이것만 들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신령한 몸으로 과거를 넘어갔다 홍수 당시에 죽었던 사람한테 전도하고, 근데 육이 있는 몸인데도 신령한 변화체니까 공간도 들어오고, 이게 설명할 수 있나요? 요즘 가장 과학적으로 최선동에 서 있는 게 양자역학이죠. 상대성 이론보다 특수, 특수성 이론보다 그보다 더 그 한 단계 위에 있는 이론이 양자역학인데, 슈뢰딩거 고양이 이론이라는 게 있어요. 눈으로 봤는데 있다, 안 보면은 없다. 참 말장난하는 건데, 슈뢰딩거 고양이. 이걸로도 설명이 되나요? 설명 안 돼요. 어떻게 설명하겠습니까, 이거를? 근데 우리는 그냥 변화 변화하니까 막연하게 했지 않습니까? 그냥 변화가 된대. 그러니까 막연하니까 마음속에 맺히는 게 없죠. 꽂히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믿음이 안 생기죠. 그냥 뭐 십자가 피로 구원받고 변화가 된대. 단순하게 믿었잖아요. 근데 아니거든요. 세밀하게 따져보셔야죠. 분명히 변화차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 성경에 얘기했잖아요. 근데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에 보게 되면요. 제가 읽겠습니다. 여자들이 갈째 파수꾼 중 몇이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대제사장들에게 고하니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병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돈을 많이 주며 가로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 그를 도적질하여 갔다 하라. 제사장들이 못 믿으니까 부활해서 이제 파수꾼들이 아, 제사, 시체가 없습니다. 부활했는지 뭐 했는지 없습니다. 뭐 지진이 나고 막 그랬는데 없어졌습니다. 그래? 아, 그럼 내가 너 돈 줄 테니까 제자들이 와서 몰래 가져갔다고 해라. 도망갔다고 얘기해라. 지금 그 얘기하는 거거든요, 제사장들이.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어가면 빌라도죠. 우리가 권하, 권하여 너희로 근심되지 않게 하리라. 그러니까 총독가 알고 있어도 내가 너희 잘리지 않게 편안하게 해줄 테니까 너희는 가서 거짓말하라 이거예요. 군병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 가운데 지금도 그 영이 퍼지잖아요. 예수 부활 안 했다고. 이 영이에요. 그 영이 여기서부터 시작된 겁니다. 지금 이천 년 지났는데도 지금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반대로 확실하게 믿는 자들도 있죠. 마태복음 이십칠 장 육십이 절에서 육십삼 절 보면은 그 이튿날은 예비일 다음 날이라 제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가로되 주여 저 유혹하던 자가 살았, 살았을 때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한. 이 사람들은 부활을 믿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무덤 속에 있을 때 부활했다는 것을 믿는 자는 부활의 소망이 있는 자고 믿지 않는 자는 삼 일 동안 도망한 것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부활의 소망에 있겠습니까? 아니면 삼 일 동안 예수님을 도망한 걸로 보겠습니까? 각자 마음에 믿는 대로 부활의 소망을 가지게 되면은 예수님과 똑같이 부활이 됩니다. 아, 부활하셨어? 그게 마음에 믿어져. 그러면 그 사람 부활하는 거예요. 무슨 도장을 꽝 찍고 이마에다가 뭐 숫자 써가지고 부활 아니에요. 믿으면 부활됩니다. 어, 부활하셨네? 그게 마음 가운데 믿어지면 그 사람 부활의 소망이 있는 거 아닙니까? 부활해요. 근데 그걸 못 믿겠어요. <laughs> 부활 안 하는 거죠. 뭐. 도망간 건데. 그래서 무덤 속에 삼 일에 도망갔다는 얘기는 못 믿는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예수를 대표하는 인물이죠. 여러분, 성경 전체는 예수를 증거했습니다. 그래서 모세의 행적을 가만히 보면 예수가 와서 어떤 행적을 하셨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에 보게 되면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중에 내 형제 중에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너희를 위하여 일으키시니 너희는 그를 들을지어다. 모세가 얘기했어요. 들었나요? 안 들었죠. 그러면서 모세가 율법의 아버지를, 아버, 아버지라 그러면서 철두철미하게 쫓아다녔습니다. 헛것잡고 헛, 헛 노름하고 있었지 않습니까? 사도행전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에 보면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 모든 말씀을 들을지어다. 분명히 얘기했는데 안 들었어요. 지금도 똑같아요. 안 듣습니다. 말씀 전에도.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받으리라. 안 들으면 멸망받는다고 분명히 얘기했거든요. 그러면서 이십사 절에 또한 사무엘 때부터 오므로 말한 모든 선지자도 이때를 가리켜 말합니다. 구약의 모든 선지자가 예수를 가리켰어요. 야, 온다 온다 온다. 근데 어떻게 오는 줄 몰랐죠. 아, 성령으로 와, 남자 없이. 근데 뭐 남편이 있거든요. 마리아도 요셉이. 근데 그 내막을 어떻게 알아요? 부부관계인데. 뭐, 뭐 부부니까 애 낳겠지 그러는데 성령으로 낳는데 어떻게 합니까? 사람들이 믿나요? 못 믿어요. 그리고 부유한 집에서 태어났으면 괜찮은데 목수집, 가난한 집, 그것도 태어난 건데 말구유 누가 믿습니까? 안 믿지. 성경은 분명히 예수를 증거하는 책이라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보면요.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생각하냐? 성경에 나에 대해서 증거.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을 구약을 다 읽어보면 예수의 행적을 다 알 수 있어요. 그 비밀까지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보는 눈이 있어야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출애굽시킨 거는요, 예수가 어떻게 할 것을 미리 알려준 겁니다. 예표를 한 거예요. 이것은 예수가 당신의 택한 백성을 사망의 애굽에서 끌어내어 부활의 생명으로 가나안으로 이끌 것을 미리 보여준 거예요. 근데 그걸 누가 알았나요? 몰랐죠. 알려줘도 안 믿는데. 야곱은 지팡이를 가지고 요단강을 건넜죠. 창세기 삼십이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보면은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리를 조금이라도 감당할 수 없사오니 내가, 사, 내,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느냐. 그러니까 밧단 아람으로 도망갈 때는 지팡이 하나 가지고 갔는데, 그리고 요단 건너서 그쪽으로 갔는데 돌아올 때는 아내와 자녀 많았잖아요. 수많은 그 짐승들을 데리고 돌아왔지 않습니까? 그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모세는 지팡이를 들고 바다를 건넜습니다. 홍해바다 건넜죠. 예수님은 지팡이를 들고 어디를 건넜습니까? 우주를 건넜어요. 변화체잖아요. 변화체지 않습니까? 시편 이 편 육 절에 보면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으리라. 계시록 이 장 이십칠 절에 보면 그가 철장을 가지고 너희를 다스려 질그릇 깨트리는 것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그랬습니다. 지팡이는요, 불의를 치는 도구입니다. 불의. 사단을 치는 거죠. 인도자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팡이 없으면은 못 건너요. 모세도 지팡이를 내미니까 홍해가 갈라졌죠. 그 지팡이는 하나님의 지팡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하고 같이 하지 않으면은 못한다는 얘기예요. 비밀이 있죠. 야곱은 온 가족을 이끌어 삼촌 이기주의자죠. 라반. 탐욕주의자죠. 라반. 그 집에서 온 가족과 재산을 이끌어내어 요단강을 다시 건넜습니다. 모세는요, 전 민족을 이끌어내어 홍해를 건넜죠. 예수는 우주 만물, 일 층, 이 층, 삼 층정 하늘까지 책임을 지고 우리를 십자가에 걸-, 짊어지고 우주를 건넜어요. 여러분, 천, 천국이 단층인가요? 아니죠. 천국은 단층 아니에요. 삼 층청으로 이루어졌어요. 그러니까 그 비밀을 아셔야죠. 천국은 삼 층청으로 이루어졌어요. 단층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왜 삼 일 동안 무덤에 계셨느냐? 왜 삼 일이어야 하느냐? 그 비밀도 있을 거 아닙니까? 막연하게 삼 일일까요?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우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뭐 다 결론을 내리려고 그러지 마세요. 결론 <laughs> 못 내려요. 그냥 아 들으면서 어 삼층청이 있어? 그래? 귀에 그냥 달아두시면 돼요. 어? 야곱은 요단강을 건너고 모세는 뭐 홍해를 건너고 예수님 우주를 건넜다. 그게 무슨 말이야? 아, 당연히 모르죠. 처음 듣는데 어떻게 합니까? 그냥 귀에 걸어두세요. 그냥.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아 이게 그, 그 얘기였나 되니까. 지금 그렇게 조급한 마음 갖지 마세요. 무슨 결론을 내립니까?
자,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일 절에 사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십사 년 전에 그가 셋째 하늘에 이끌려간지라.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밖에 있었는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천국이 몇째 되어 있다고요? 이 절에? 이 절에 보셨, 읽으셨잖아요. 셋째 하늘에 이끌려갔다 그랬죠? 셋째 하늘. 그 삼 일, 왜 삼 일 가셨겠어요? 그리고 예수님 뭐라 그랬습니까? 내가 가서 너희 있을 곳을 예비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오늘 다 알려 그러지 마시고, 어? 셋째 하늘이 있었네? 어? 삼 일길? 들어두세요. 지금 뭐 그거 결론을 어떻게 내리겠어요? 지금 이 기초 바탕도 없는데. 그러면서 사 절을 보게 되면요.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그 세계는요, 상상도 못한 기쁨이에요. 이 세상에서 아무리 기쁜 얘기 들어도 우리가 뭐 첫, 여러분들 첫 애기 낳았을 때 그 기쁨 상상 못하나요? 감히 감, 감당을 못하나요? 기쁘긴 하지만 감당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거의 열 배, 그 기쁨 지금 생각해 보세요. 첫 애기 낳았을 때, 첫 애 아빠가 아빠 아빠 했을 때 생각해 보세요. 그 기쁨. 그거의 열 배. 열 배면 어디예요? 백 배, 천 배, 만 배, 아니 가히 이르지 못할 그러한 말. 상상이 되나요? 천국이 그런 세계예요. 지금 사 절에 그랬잖아요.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다. 아, 천국이 그런 세계구나. 그냥 들어만 두세요. 담아두세요. 잊지는 마세요. 그 대신. 다른 얘기할 때는 이런 비슷한 얘기나 연관된 얘기 나오면 그때 깨달아집니다. 그러면요, 이 지식이 넓어져요. 연관돼가지고. 지식이 넓어지고 넓어지면요, 넓어지는 것만큼 영적 세계를 알게 됩니다. 영적 세계를 알게 되면은요, 믿지 말라 그래도 믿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알아야 영생입니다. 믿어야 영생입니다. 생명이신 예수님이 당장이라도 부활을 하실 수가 있는데 삼 일씩 왜 걸렸겠습니까? 삼 층 하늘까지 다 책임지고, 왜? 있을 곳을 예비한다 그랬잖아요. 삼 층 하늘까지 책임지고 그 세계를 짊어지고 보이는 만물 세계 무덤 속에 다 집어넣어 놓고 그리고 사단의 물질까지 가지고 나오기 때문에 삼 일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삼 층 세계를 갖다가 완성시켜 놓고 사망의 모든 것은 무덤 속에 다 집어넣어 놓고 그리고 물질까지 가져. 여러분, 출애굽할 때 모세가 재물 가지고 나왔죠. 재물 가지고 나왔잖아요.
롯의 아내가 왜 뒤돌아봤냐면은 자기가 해놓은 재물이 아까워가지고 뒤돌아봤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뭐라 그랬어요? 야, 그거 다 필요 없다. 내가 다 줄 테니까 그 신경 쓰지 마라. 뒤돌아보지 마라. 그랬는데 돌아봤잖아요. 못 믿으니까. 공손으로 안 나와요. 믿는 사람은. 야곱도 그랬잖아요. 공손으로 나왔나요? 안 나와요. 못 믿으니까. 못 믿으니까 자기 생각으로 예수 믿는 거 아니에요. 이게 믿어지나요? 하루아침에 안 되죠. 모세가 바로한테 삼 일 연휴 달라 그랬죠. 왜 삼 일인가요? 예수님도 삼 일이잖아요. 어둠의 권세에서 삼 일 만에 나올 것을 보여준 거예요. 예수님이 감람산에서 세 제자를 데리고 갔지 않습니까? 왜 세 명 데려갔습니까? 이유가 없나요? 삼 일길을 가는 거예요. 삼 일길. 아브라함은 이삭을 바치려고 삼 일길 갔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단이 세 제자를 믿지 못하게 공략을 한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 질 수밖에 없었던 거고. 그래서 예수님이 세 제자를 통해서 삼 일길을 완성하려고 했는데 못했습니다. 삼 일길에 막혔어요. 지금 우리가 이제 그 길을 걸어야 됩니다. 아셔야죠, 그러면은. 영적 비밀을. 예수님이 무덤 속에 도망간 삼 일은요, 큰 일을 행하시러 간 거죠. 천국 세계 삼 층천까지. 그리고 우리의 모든 사망인 것은 마귀한테 던져버리고 거기에서 손해보지 않고 다 빼오신다는 거. 그 비밀을 알고 그거를 믿으면은 우리가 삼 일길을 충분히 걸을 수가 있죠. 그러면 그 예수님이 하나님 되는 거예요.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잖아요. 보좌에 앉혀드려야죠. 왜? 하나님의 본체신데. 예수님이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믿음의 척도에 따라서 세 개로 삼위일체로 나눠지고 우리가 믿음이 완성이 되고 안식일에 들어간다. 왜? 창조를, 우주 만물을 창조하고 안식하셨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사도 저기 바울이 마지막 때 안식할 때가 남아있다. 그 안식에 못 들어가는 사람도 있다. 그 안식에 들어가면은요, 하나님이 예수님 우편 보좌가 아니라 우편 좌석에 앉으세요. 그러면 그 사람한테는 안식이죠. 신령한 차원, 변화체의 단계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요, 차차 하나씩 쌓아가면서 죽음의 단계에서 십자가를 통해서 생명의 단계로 나고, 생명의 단계에서 말씀을 통해서 생명의 단계로 가고, 생명의 단계에서 통해서 단계에서 또 신적 말씀으로 신령의 단계로 올라갑니다. 그땐 생자가 안 붙습니다. 신령의 단계로 올라가면은 변화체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살아서 변합니다. 몇 월 며칠 날 언제 강, 저기 뭐 강의를 하고 언제 뭐 저기 설교를 하니까 그때 오셔가지고 변화의 말씀 들으셔야 변화됩니다. 다 거짓말입니다. 새빨간 거짓말이고 다 틀립니다. 속지 마세요. 팔십이 년도 시월 달에 정확하게 말씀해요. 다 틀렸다. 다 거짓말이다. 그렇게 안 돼 있다.
똑바로 믿으셔야 돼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무덤 속으로 도망간 삼 일, 믿지 않는 자에게는 도망간 것이고 믿는 자에게서는 부활이라고 하였습니다. 진심으로 부활을 믿는 자는 아버지 하나님 부활의 반열에 섰다고 하였사오니 우리 지구장단들 의심의 죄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백 퍼센트 믿고 그 말씀을 마음 심비에 새겨서 반드시 부활의 반열을 넘어서 변화의 반열까지 오는데 조금 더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루하루의 삶이 주의 은혜 가운데서 주의 눈동자에서 사는 삶, 삶으로 인하여 항상 선악을 분별해서 선을 취하고 악을 버림으로 말미암아 하루하루가 신앙의 장성함을 이루는 우리 지구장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빌고 나올 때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감사함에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